안녕하십니까, 응원식당입니다. 지금 어느 주인이 와사비 씨를 주셔서 포트에다 파종하려 합니다. 이렇게 포트 이 구멍 누를 때는 이렇게 자꾸 막 흔들고 하면은 자동적으로 구멍이 뽕뽕 납니다. 너무 힘들게들 하지 마시고 요령껏, 농사는 요령입니다. 저기 발아 프로테이지를 보느냐고 여기 25개 씨를 넣습니다. 네, 지금 와사비 이렇게 발아율이 잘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직파 포트에다가 심어서 나중에 정식할 겁니다. 지금 와사비가 힘들다고 합니다. 잘 되나 안 되나 한번 시험 삼아서 잘 되면 더 늘리고 한번 씨를 얻어서 심어 보려고 포트에 파종하려고 합니다. 씨 보이시나요? 우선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올리겠습니다. 바빠서 땡! 감기 조심하세요.